네, 그 플로어에서, 예, 플로어에서 질문 이제 하고 한 네 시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한테나 좋고요. 여러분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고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그 마이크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부산대학에서 온 박수홍입니다. 아, 제가 그 지금 플로 아, 우리 패널 분 중에 우리 성 교수님한테, 성태현 교수님한테 좀 아까 저 그 실제적으로 그, 그 뭐야 소셜 이노베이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필드 나가가지고 계속 데이, 데이터 수집도 상당히 하셨잖아요, 그죠? 근데 왜 그거를 publish를 안 하시는지. 왜냐하면 저는 저 제 생각은 그게 이제 공학, 전기공학 쪽에는 아닐지라도 이제 에, 공학 교육 쪽에 그 아이트리플이 같은 데 보면은 이제 공학 교육 그거 다 있잖아요, 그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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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쪽에 충분히 publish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왜 생각을 안 하셨는지 그게 좀 궁금하고.
예, 예, 지금, 어, 제, 저희가 이제 실험실에서 있었던 일인데, 그거를 이제 사람들이 보고, 어, 지금 말씀하셨듯이 그런 publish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얘기를, 전, 전, 저는 이제 전기공학도라서, 전기공학도로서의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그 이제 리빙 랩을 돌리고 연구 결과를 해서 결과를 추구하다 보니까 논문을 못 쓴 거였고요.
네. 네.
지금 작년에 이제 말이 끝났기 때문에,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에, 이런 차, 이, 이제 대목에서 논문을 쓸 수 있을 것 같다고 아이디어를 주시면 얼마든지 저희 데이터는 많이 있으니까요. 뭐 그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지 이제, 예, 전기공학도 논문에는 이게 좀 잘 안 맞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의 어떤 얘기였고요. 예.
예, 또 한 가지 제가 궁금한 게 제가 사실 최근에 좀 고민하는 것 중에 한, 한 가지인데 우리가 실제 이제 그런 어떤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해 가지고 소셜 임팩트를 미칠 수 있는 그런 어떤 사회 혁신을 일으키려고 하면은 첫, 첫 단추가 저는 이제 소셜, 그 사회적인 어떤 사회적으로 공감하는 문제를 이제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게 가장 에너지를 많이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분야, 그, 그 분, 그, 그, 그 점이 사실은 그 어떻게 보면 design thinking의 첫 걸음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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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 부- 거기에서 한번 그 각자 교, 어, 교수님들, 실제 필드의 practitioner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런 social problem을 찾아내는 그 메커니즘이잖아요.
음.
그, 그 프로세스.
네.
그걸 한번 좀 공유를 좀 서로 좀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제가 그 부분이 가장 그 어떻게 보면 지금 힘들고 나름대로 어떤 그 tacit knowledge가 다 교수님들 각자 practitioner 각자에 다 이게 숨어 있다고 내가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한번 공유될 수 있는 어, 한 시간이 있, 있으면 혹시 그 좀 패널 우리 계신 분들.
네. 혹시 예, social problem을 찾는 과정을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예, 저도 예.
저 얘기를 먼저 하면요. 지금 요번에 이제 프로젝트를 이제 좀 큰 대형 프로젝트를 하게 됐는데요. 어, 사실상 어, 되게 아이오티의 독립 전원을 위한 에너지 harvest 개발이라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랬을 때 음, 많은 사람들이 에너지 harvester의 발전량을 늘리고 그걸 값싸게 만들고 이게 예, 가장 큰 이제 이슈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저희 실험실의 예는 어, 아까 말씀드린 지금 design thinking을 도입을 해서 가장 먼저가 공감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현장에 대한 그 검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현장에 있는 분들과의 그 공유, 그 현장의 분들과의 그 문제점들을 찾는 데 되게 많이 애를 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어, 제가 알기로는 한 굉장히 competition이 여러 기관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선정이 될 때는 우리 학생들하고 얘기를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 아무리 좋은 장치가 있어도 눈을 가리고 사격을 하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이 타겟을 보고 계속적으로 추적하는 거하고는 문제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고유 기술을 어, 어떻게 끌어내는 것보다는 타겟을 보고 그 타겟에 대한 필요, 니즈 테크놀로지를 우리가 끌어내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적으로 현장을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번에 볼 때는 이제 아이오티 사 차 산업혁명이면 우리는 에너지를 많이 써야 진동이 많아야 되는데 사실은 점점 좀 진동이 없어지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발견했던 게 뭐냐면 어, 이런 케이블에서 일어나는 현상, 아무것도 없는 데서 전기를 끄집어내야 되는 그 현상을 저희가 이제 에, 같이 학생들과 이제 생각하면서 이제 현장에서 답이 있다는 건 뭐 맨날 하는 얘기인데 우리가 그거를 어, 찾게 돼서 어, 굉장히 그 이슈로 제가 굉장히 좋은 지금 특허도 내게 되고 하게 되는데 실험실 내에서는 상당하게 어려웠던 일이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출장이나 아무튼 현장에 가는 것에 대해서 그 방법으로 저로서는 뭐 좀 애매한 얘기입니다만 어, 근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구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저로서는 문제 정의. 예, 문제를 어떻게 정의하고 그 아이디어 내는 건 얼마든지 여러 가지 try error 많은데 문제 정의를 찾는 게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현장의 공감에 대한 부분을 계속 예, 따라가고 있습니다.
질문을 받으시면 혹시 아직 말씀하실 게 있으시다면.
아, 먼저, 먼저 하시면 네.
아, 네, 네, 네. 뭐가 자꾸 제가 마이크 잡을 때 꼬이네요. 뭐가 자꾸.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문제를 정의하는 거에 사실 정도가 있, 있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이게 사회과학이기 때문에 당연히 불가능한 영역인데, 아시다시피 글로벌에 있는 많은 기관들은 사회문제 지도를 갖고 있거나 사회문제에 대한 리스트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선정하는 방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말씀하신 것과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이 리스트들은 굉장히 거대 문제들, 어, 문제들을 카테고리화한 작업들입니다. 실제로 문제도 되게 층위가 많고 현상으로 발현된 문제와 어, 내재되어 있어서 이 문제들을 발현시키는 어, 내재된 문제들로 나눠지기도 하고요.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데 저희는 실질적으로 이 문제들에서 태클할 수 있는 것들은 바깥으로 드러난 거대 담론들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구체적인 해결 가능한 문제들로 어, 지정하고 있고 그 문제들에 대한 어, 별도의 데이터베이스 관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웬만한 데이터들은 다 글로벌에서 저희가 잘 빌려오면 다 쓸 수가 있는데 사회문제 데이터는 쓸 수가 없는 데이터입니다. 한국 고유의 데이터들이 필요해요. 사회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영국에 있는 데이터들도 파트너십에서 갖고 오기도 하고 맨하탄에 있는 연구소에서 갖고 오기도 하지만 어, 항목들은 쓸모가 있지만 실질적인 데이터의 양상들이나 문제 상황들은 한국 고유의 연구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어, 어, 행안부, 그다음 기재부 두 곳 다 사회문제에 대한 연구의 필요성들을 어, 인지하게 되고 관련된 프로젝트들을 작게나마 저희가 맡진 않았는데요. 작게나마 시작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형 재단들이 투자를 해서 Impact Genome Map이라는 Impact Genome Project라고 하는 임팩트들의 노드들을 다 분석하고 서로 간의 강화 정도나 돌려받는 정도의 피드백 루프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연구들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십 년짜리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프로젝트들이 연구돼야 어, 구체적인 노드들을 끌어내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작업들이 진행될 수 있거든요. 방금 말씀하신 부분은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이 좀 같이 해주셔야 되는 영역이기도 하고 또 굉장히 많이 연구가 되어야 되는 남아있는 잠재적인 연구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부용대에서 온 임흥탁이라고 합니다. 그, 그 오늘 아주 좋은 말씀 많이 들었고요. 저희 나라도 이제 사회문제 해결형 사업, 자, 지난 정부부터 해가지고 그 이런 쪽으로 많이 연구를 이제 그랜트를 주고 있고, 아마 이번 정부에는 뭐 여러 부처들이 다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닥터 레슬리한테 좀 여쭤보고 싶은데 두 가지 질문입니다. 아까 이제 그 페이퍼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이 사회문제 해결형 사업을 대학에서 특히 연구자들이 하려면 이 페이퍼, 그러니까 성과, 이 그랜트를 받았을 때 성과 문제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도 그, 그런 특정한 사업에서는 성과를 요구하지 않지만 연구자분들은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항상 그게 항상 걸려서 이 사업에 들어오기 어려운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영국에서는 어떻게 그걸 하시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flood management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그때 social innovation이 어떤 social innovation이 그, 그 요크셔 마을에서 예를 들어 그 시민들이 어떤 행태의 변화라든지 뭐 그런 게 혹시 있었는지 그런 걸 듣고 싶습니다.
Thank you. Um, so in terms of your first question, if we're not gonna look at number of papers, how do we manage performance? Um, in the U K, we already have something that manages performance beyond papers, and that's through the Research Excellence Framework. So U K research funding, half of it is given to our equivalent of the National Research Foundation, and the other half, all universities are assessed. We're just about to go up, to come up to a new Research Excellence Framework. It's about every seven years. And every single university in the U K is assess, uh, assessed for its research excellence. And the best universities get the biggest block grants. And that money can be spent by that university on the research that it wants to. Now, it used to just be papers and book publications that it was assessed on. Nowadays, um, its paper publications is sixty percent and forty percent uh, you're awarded for your impact, so what difference the research has made outside academia, and also the environment that your university has. So you effectively, if you've got an environment and you can show that your university supports researchers making a difference to society, then you get more points, and more points make prizes. Um, so that's one way that we can do it. Um, I also think we have to, we just need a, a change in culture about numbers of papers. If you look at the, certainly if you look at the U K, the numbers of papers that are actually cited and used is, is actually quite low. And, and can't we be focusing less on numbers of papers and more on the quality of papers? Um, but that will, that will take time to happen. Um, in terms of the dam project, um, the, the research project was, was a two-part research project. So half the project was trying to solve this issue of how to stop the town flooding. The other half was a social science project to determine lots and lots of different ways to engage the community. So that was part of the research itself. And they tried lots and lots of different ways of engaging with people through um, uh, big town hall meetings with lots of community members, uh, smaller working groups, and so on and so forth. But the other thing, I mean, that project was also a very long project. So what they had to, to try and take away this idea that only the researchers were experts. They took on the community ideas for flooding solutions and they actually tried them out. Even if the researchers were sceptical, Uh, sometimes there can be sort of, what's the word? Not old wives' tale, but um, there can be, the community might have a certain idea. So, for example, people wanted, uh, thought that the rivers needed to be, the river needed to be dredged. So they tried this out, and they tried it together, and they did the research together. Now, as it turns out, dredging works really well for a certain part of the community, but actually what it did was it passed the problem on further downstream. But together they did the research, and together they looked at the findings. And even if the researchers were sceptical, there was this equal balance, and the community has as, has as much say into what the different solutions were going to be tried out as the researchers did.
네, 마지막, 마지막으로 질문.
예, 저는 한양대 신현상 교수고요. 그리고 사실 성태현 단장님께서 이제 산학협력단장으로 있으시면서 산학협력단에다 사회혁신도 미션으로 넣으시고 또 이제 저희 아쇼카 유 가입 과정에서 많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하는데요. 근데 지금 저희 오늘 말씀 들어봤을 때 그 engagement with public도 되게 중요하지만 사실은 engagement within campus도 되게 좀 어려운 또 과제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어떤 학과나 어떤 학교들 간의 그런 school들 간의 장벽을 넘어가지고 서로 협업하는 게 좀 쉽지 않은 문제고, 이런 게 또 어떤 changing culture라는 또 이제 그런 키워드도 같이 나왔는데, 그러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어떤 교수들의 어떤 업적이라든가 성과를 평가하는 방식도 좀 예전과는 좀 달라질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좀 저희가 한양대에서 좀 선제적으로 다른 학교들한테 뭔가 좀 본보기가 될 수 있는 좋은 그런 아이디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산학협력 단장으로서 혹시 그런 아이디어 같은 게 있으신지 좀 <laughs> 어려운 질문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 숙제를 지금 드리고 주시는 건데요. 어, 그래서 다음 총장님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뭐 이영문 총장님께서 뭐 워낙 잘 해 오셨고, 그래서 또 그 앞선, 앞, 앞에 이제 또 신현상 교수님과 또 서진석 센터장님, 진짜 또 우리 김동걸 교수님이 예, 앞서서 해주신 그런 실적이기도 한데, 사실상, 어, 결국 대학에 여러 가지 칼라가 있다고 봅니다. 어, 경쟁력은, 어, 서울대가 가야 될 길과 연대, 고대가 각자 가야 될 길이 있다면, 저는 한양대에 가야 될 길은 사회혁신이다. 에스케이 꼭 좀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정말, 어, 한양대의 사회혁신 외에 또 다른 데서 어디서 하겠죠. 하겠지만, <laughs> 예, 정말 뭐 제가 산, 산학협력 단장뿐만 아니라 하나의 그냥 교수로서, 어, 우리가 한양대가 가야 될 길은, 어, 사랑의 실천에 대한 팔십 주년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 한양대의 길은 사회혁신, 사랑의 실천으로 해서 상이 우리 총장님한테 우리 지역구는 어딥니까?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서 이제 world로 나가시는데요. 성동구부터 시작해서 성동구가 사실은 성수밸리가 holy water입니다.
그래서 모든 근원에 물이 좋아야 이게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것이 바로 임금님이 조선시대 때 어, 좋은 물을 떠와라 할 때 좋은 물을 떠왔던 데가 성수랍니다. 그래서 물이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제대로 되려면 물이 좋은 곳에 확실히 예, 이 에스케이에서 아마 어, 지원을 해주실 거라고요. 저희는 받을 준비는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우리 한양대학교 앞으로 열심히 해서, 예, 아닙니다. 지금, 아닙니다. 지금 저, 저는 되게 당황했는데 바로 이 얘기를 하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정말 한양대 교수들 이 아쇼카가 될 때까지는 한두 명이 움직여서는 절대 될 수 없고요. 한양대의 컨센서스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아쇼카 되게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준비된 대학교, 예, 사회혁신대학, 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지막에 왠지 짜고 한 질문 같은데 <laughs> 굉장히 또 <laughs> 네, 너무 너무 예, 훈훈하고 또 예, 한양대 정말 잘하고 있고요. 이화여대도 앞으로 강가로 좀 이사를 해야 되겠다고 제가 내일 당장 총장님께 말씀을 드리고 홀리 워터 쪽으로 한번 자리를 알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지금 방금 했습니다. <laughs> 네, 네, 하여튼 오늘 아침, 아, 아침은 아니지만 닥터 패트슨의 P engage부터 해서 또 대학의 사회혁신 인재 양성 사례, 어, 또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런 열띤 토론을 했고요. 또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좋은, 어, 질문으로 또 열띤, 어, 토론을 했습니다. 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있기에 또 우리가 아, 정말 앞으로 막 밝은 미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북미 정상회담도 잘 이루어질 거지만 우리가 앞으로 사회혁신과 인재 양성을 위해서도 힘차게 함께 나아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오랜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